완전한 회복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듣게 될 텐데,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할 때 가지는 생각이 뭐냐면, 내가 신앙생활 잘하면 모든 문제에서 벗어나게 되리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습니다. 근데 여러분, 완전한 회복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은혜는 있습니다. 순간순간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어떤 문제, 그 어떤 고민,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면 순간순간 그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되고 계속 계속 문제가 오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가나안 땅에 살았어요. 아브라함에게 허락한 가나안 땅에 살다가 야곱의 시대에 흉년이 들어서 이 야곱의 가족 70명이 애굽으로 이민을 갑니다. 애굽 땅에 내려가서 430년이 지났습니다. 430년 동안 종생활했던 이들 중에는 병든 자도 있을 것이고, 기력이 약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몸이 온전치 않은 사람도 있을 것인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더라. 이 말이 뭐냐면 다 회복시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가려면 그 약한 몸으로는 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애굽 땅을 떠날 때는 전부 건강한 몸으로 출애굽을 하여 이제 가나안을 향하여 전진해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광야를 거쳐야 돼요. 하나님이 그 백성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없도록 다 회복시키고 치유하여 광야로 내보냈지만, 광야에서 다시 불순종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원망하고 불평할 때 이들의 몸이 또 병들기 시작합니다. 이들에게 또 고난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결국 12지파 중에 10지파는 광야에서 죽고 새로 태어난 세대와 여호수아와 갈렙 지파만이 건강하여져서 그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가나안은 교회요 예수님입니다. 미래적 가나안은 천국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천국까지 들어가려면 우리 또한 믿음을 가져야 우리 하나님이 가나안, 영원한 가나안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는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겪었던 고난 우리도 당합니다.
똑같은 광야의 시험을 만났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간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광야에서 죽지 않고요, 가나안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우리가 장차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믿음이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믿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영원한 가나안에 들어가려면요, 겸손해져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낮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겸손과 낮아진다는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면 아멘입니다. 성령님이 감동 주시면 우리는 그것 따라가는 것, 이게 바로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왜 하나님이 그들을 온전케 하여 애굽에서 내보냈는데 왜 그들이 광야를 통과하지 못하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까? 가나안 땅을 들어가 샅샅이 그들이 돌아보고 와서 보고할 때 10명의 사람은 자기들 생각대로 우리 그 땅에 들어가면 다 죽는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보고합니까? 너희 말이 맞아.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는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어. 이게 겸손이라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이 믿음, 이 겸손한 믿음이라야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때로는 내 육체의 멍에가 벗겨지지 않아도 낙심하지 마세요. 완전한 회복은 어디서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여러분의 모든 멍에가 벗겨지시게 되고 완전한 자유함과 평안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